전복 양식의 적지라며 조성한 육성단지가 실패로 끝났습니다. 수십억 원의 혈세가 투입됐지만 책임지는 사람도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원인 규명도 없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2003년 조성된 신안군 압해도 전복 육상 양식단지입니다. 단지 조성에만 국비와 군비 등 사업비 69억 원이 투입됐습니다. 하지만 불과 10년 만에 전복 육상단지는 마치 폐허처럼 변했습니다. 양식장은 철골 구조물이 드러나 있고 새끼 전복을 기르던 물품이 아무렇게나 뒹굴고 있습니다. 차광막과 비닐도 벗겨진 채 바람에 이리저리 휘날리며 볼썽사나운 모습입니다.
그러죠. 복구를 하려면 일단 돈이 들어가야 되는데 뭐 한두 푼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지난 2001년 작성된 압해지구 첨단 육상 양식단지 설계 보고서. 경제성이 양호한 데다 방풍 효과는 물론 해양과 선착장까지 이용할 수 있어 양식단지로 적지라는 분석입니다. 이런 분석에 따라 신안군은 양식업자 8명을 입주시켰지만 사정은 달랐습니다. 지난 2011년 2월에는 한파 때문에 새끼전복 150만 마리가 폐사했고 여름에는 고수온으로 장마철에는 낮은 염도로 전복이 잇따라 죽어나갔습니다.
현 수산과에서도 들으셨겠지만 모르겠다 이 말이요. 누구도 뭐 들어라겠냐 이 말이요 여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밀어가 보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전부 다 지금 현재 어려운 상황이 있죠 지금.
사정이 이런데도 자치단체에는 관련 서류조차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장이 두 번이나 바뀐 데다 서류 보존 기간이 넘었다는 이유입니다.
뚜렷한 그런 대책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는 양식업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서.
천혜의 입지 조건이라며 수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한 압해도 육상 양식단지. 이제 남은 건 양식 어민들의 한숨뿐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